아, 여보, 오늘 중요한 미팅 있어, 중요한 미팅. 아, 근데 이거 뭐 어떤 걸 매야 될지 모르겠어.
아우, 지금 아침부터 바빠 죽겠는데 지금 아침을 하는데 아무거나 하고 가.
말 좀 해줘봐. 아, 어떻게 이거.
잠깐 기다려봐. 어머, 저기 장로님 한가하시잖아.
아, 장로님, 이거 어떤 게 더 나아요?
장로님한테 물어봐.
어떤 게? 어떤 게? 아, 이게, 어디, 아우.
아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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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봐줄게. 아, 이거 빨간색은 너무 나이 들어 보인다.
아우, 그래.
파란색으로 해, 파란.
아우, 그렇게.
<laughs>
오케이, 고마워. 근데 너 오늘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나? 나 일어난 건 아니고,
우리 경민이 일어났네? 어머, 우리 아들 오늘 면접 가구나.
어?
아우, 이뻐 죽겠네.
<laughs> 면접?
엄마, 엄마, 내 신랑 가방 어딨어?
아우, 그래, 그래, 그럼 빨리빨리 챙겼어야지. 아, 여기 있잖아. 아, 빨리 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아우, 잘 갔다. 어, 그래, 그래.
아니, 엄마, 나 줄넘기 꼬여서 빨리 일어나.
아우, 그냥 풀어서 가지, 그냥. 아우, 됐어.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나?
아우, 진짜 빨리 가자.
아,
어, 그래, 갔다 와.
엄마, 나 일어난 건 아니고 밤샌 거예요. 아침 먹고 다시 자려고. <laughs> 아, 할머니, 제가 요즘에 돈을 벌고 있거든요.
경민이 무슨 일이 있어? 밤을 새? 뭐라고?
네.
아니, 취직도 안 하는 게 무슨 돈을 벌어?
에이, 요즘에 아빠처럼 그렇게 힘들게 일해서 돈 버는 세상이 아니에요.
아,
다들 코인이라고 아세요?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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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식 같은 거 아니니?
아니, 주식 뭐 비슷한 건데 수익률이 장난 아니에요. 어제도 한 100만 원 벌었나?
100만 원? 아우, 대박인데?
<laughs> 네, 할머니, 아빠, 엄마! 그래서 말인데 나 돈 조금만 빌려주면 안 돼? 내가 따면 100배, 1000배로 갚을 수 있는데 어때?
아유,
어때? 할머니 어때?
아유, 아유,
어때?
바빠, 바빠.
아유, 우리 아들 진짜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밥이나 먹어, 밥이나.
나,
아니, 지금 밥이 중요한 게 아닌데.
어머니,
야,
아씨.
어머니 식사하세요.
아니,
아이고,
오늘 맛있는
돈 조금.
야, 경민이 만난 거 있다.
김치찌개.
빨리 가자.
어머니
아니,
밥 먹으러 가자.
김치찌개.
지금 돈, 밥이 중요한 게 아니, 아, 지금 밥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밥 먹, 빨리 밥 먹으러 가.
아.
야, 뭐가 그렇게 웃기냐?
있었어 집에?
그거 뭐하냐?
게임하지.
아, 게임. 야, 너 혹시 돈 좀 있냐?
아니?
아유, 그래, 너 같은 백수가 뭔 돈이 있겠냐?
나한테 돈이 어딨어? 아 뭐야, 자기도 백수면서 나한테 뭐라 그래.
아, 됐다.
어이가 없어.
머리 아프다. 아, 그나저나 돈을 어디서 구하지? 아, 미치겠네. 아, 진짜 어떡하면 좋아. 아, 미치겠다.
뭐야? 오빠 어디가?
아, 몰라.
어디가? 어머니 오셨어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교회 마당에 꽃 심으러 다녀왔지.
앉으세요.
경민이는?
몰라요.
경민이 어디 갔냐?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수고했다. 오늘 수고했다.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아유, 아유,
그래, 수고했다.
마트 갔다 왔어요?
계셨어요?
어, 그럼 마트 갔다 왔지.
오늘 그럼 저녁 뭐예요?
삼겹살. 경민이는?
아싸. 오빠 몰라요. 아까 나가던데.
어디 갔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오빠 어디 간다는 얘기 없었어?
몰라요? 전화 한번 해볼게. 잠깐만.
그래?
아우, 얘가 어디 갔지? 아우, 정말.
아 진짜. 오빠 전화 안 받는데?
그래? 그럼 내가 해볼게. 이상하다. 참. 이상하네. 전화를 안 받아.
경민인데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니냐?
아, 잘 모르겠어요.
경민이 오늘 어디 간다는 얘기 없었어?
몰라?
어디 갔어?
한 3시쯤 나갔는데 나한테 돈 있냐고 물어보더니 그냥 나갔어.
돈?
돈?
얘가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이상하네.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오빠는 왜 자꾸 나한테 찾아?
그치, 이상하지.
왜 나만 쳐다봐?
그러니까.
아빠 뭐 했는데?
왜? 아빠 돈 벌었지. 엄청 돈 벌었는데. 근데 저기 당신은 또 뭐 하시는데 도대체?
나도 돈 벌었지. 나도 엄청 바빴지. 집에 있는 네 애소리가 오빠를 챙겼으니 네가 뭐 한 거야?
아니 우리가 나한테 내가 뭐 하는지 관심도 없으면서 왜 나한테 그래?
어머 어머 어머, 너 말씀 물을 그렇게 하니? 네가 대학을 언제 가는지, 취직은 언제 하는지, 취직해서 엄마 명품 가방을 언제 사주는지 엄마가 매일 기도하고 고민하거든?
엄마는 내가 왜 취직 못하는지, 내가 왜 결혼을 못하는지 알기나 해?
알지?
아빠도 마찬가지야. 어? 나도 자격증 공부하고 있고 이력서 넣고 있다고.
어머, 이 지지배가 아빠한테 왜 그래? 어머, 이 지지배.
어? 나도 진짜 맨날 자기 가면 힘들어하는데 왜 오빠까지 나한테 찾는데? 오빠 안 들어오게 내 탓이야?
어머 어머, 그럼 네 탓이지.
그게 다 내 탓이란 말이야.
내 탓이야?
그만들 해라.
지금 경민이가 왜 집을 나갔는지, 왜 전화를 안 받는지 그걸 헤아려 봐기나 했냐? 우리가 경민이인데 너무 소홀한 거야. 아이고, 주여 아버지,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 경민이가 돌아오도록 우리 기도하자. 손을 붙들자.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경민이가 아버지 집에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경민이가 지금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맡기오니 인도하시고 우리가 경민이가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다 내 잘못인 것 같아.
아, 나도 마찬가지야.
아니야, 내가 오빠를 잘
어머니 어떡하죠?
아휴, 내가 경민이와 예수를 위해서 더 기도를 해야 되겠다.
챙겼어야 했어요.
아, 이제
내가 이따 경민이 들어오면 한번 이야기해볼게. 근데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참 난감해.
어떡하지, 예솔아?
어떡하지?
일단은 우리가 갑자기 오빠한테 말을 걸면 어색해해서 얘기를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 모여봐.
응. 그래, 그래.
이렇게 얘기해봐요. 오빠가 일단 들어오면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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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생각이다, 예솔아.
그래. 좋은 생각이야. 그렇게 하자.
어머, 지집애. 어우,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어머니. 어머니, 우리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해.
어머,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11시!
12시!
한시.
2시!
경민이 아니?
어, 음.
아이고, 늦었네 좀.
우리 아들 경민이 왔어? 밥은?
아, 배가 안 고프네.
아, 배가 안 고파?
괜찮아.
아, 그래. 오빠 이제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어, 뭐야? 다들 앉았어?
아니, 목말라서 깼지.
음,
아, 난 오늘 회의 때 너무 커피를 많이 마시고 잠이 안 와.
아이고, 나도 왜 잠이 안 오냐?
아니.
경민이 왔냐?
어, 네.
왜 풀이 죽었어 그렇게?
풀이 죽었어.
아니에요. 다들
다들
우리 얘기하기로
아,
네.
했잖아요.
그래.
우리 다 모였으니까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자.
좋아요. 좋아.
오늘 올해 경민이하고 예솔이가 몇 살이지?
아우, 자기야, 그것도 몰라? 27, 24 아니야.
엄마, 28, 25이잖아.
왜? 아이고, 아이고, 2023년이지. 내가 깜빡했네.
아, 됐고.
아.
아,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경민이는 다 좋은데 이제 주식이나 코인도 해도 돼. 그런데 너의 수준에 맞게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취직하고 결혼도 좀 천천히 생각했으면 좋겠어.
정말? 코인? 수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래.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또 너희들이 내가 생각하기에는 너희들은 30대까지는 그래 좀 방황하는 아이라고 생각하니까 아빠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먹여 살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희 그 취업이나 결혼 관련해서 하나님한테 맡기고 기도하면서 준비했으면 좋겠어.
벌어. 살려. 그래, 엄마의 생각도 같아. 너희가 다른 건 몰라도 기도 생활은 같이 했으면 좋겠어.
맞아.
같이 살아도 같이 사는 것 같지 않겠지.
그쵸?
그래, 우리가 경민이를 놓고 우리 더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자.
저 할 말 있어요.
뭔데 해봐.
뭔데?
제가 사실은 코인을 하는데 대출까지 받게 되어서 그 돈을 다 날려먹었어요.
그래, 대출, 대출. 아우, 머리 치지. 다 날려 먹었어?
뭐라고? 뭐라고?
Oh my God.
엄마,
이번에는 정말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죄송.
그래. 그래서 얼만데?
7천만.
어? 7천만 원?
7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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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치지 마.
어떻게
7천, 7천. 아우, 7천. Oh my God.
솔직하게 말해줘도 너무 괜찮아, 괜찮아.
뭐가 고마워. 아우, 아우, 7천. 아우, 아우, 진짜 괜찮아.
솔직하게 말해도 괜찮아.
아,
죄송해요.
괜찮아.
죄송해요.
7천만 원.
우리 경민이 마음고생 많이 컸겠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경민아.
괜찮아.
돈이 문제냐? 사람이 문제지.
그럼.
아이고, 우리 경민이 아버지.
아빠도 사업을 막 망아먹었잖아.
자랑이야, 자랑이야.
집에 딱지도 확 붙고
부자가 똑같아. 부자가 똑같아.
사채업자도 엄청 따라다녔고.
아, 똑같아.
근데 이게 지나가 보니까 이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것 같아. 어? 지나가 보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 엄마도 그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더라고.
그래, 우리가 정말 경민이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다.
네, 어머니.
더 열심히 우리 경민이를 놓고 기도하자.
네, 어머니.
우리 다 같이 오늘 우리 경민이가 살아나게 기도하자. 하나님,
하나님, 우리 경민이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경민이를 위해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7천만 원을 날렸습니다.
이 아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없어서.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다 내 잘못인 것 같아.
나도 마찬가지야. 이제 어떡하면 좋죠, 어머니?
내 탓이다.
아, 진짜. 어머, 내 성경책 어딨어? 내 성경책. 교회 늦었어. 어머니, 교회 가야 돼.
그래, 얼른 빨리 빨리 책 찾아 빨리.
빨리 교회 가야 돼.
잠깐만, 나 옷도 이거 안 입었어.
빨리 와. 빨리 가야 돼, 어머니.
창대교회로 갑시다.
성경책을, 아 진짜 성경책.
창대교회.
창대교회 가야 돼.
아유, 성경책 챙겨.
아유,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아이, 빨리 가야 돼. 창대교회 되게 가까운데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오늘?
하나님, 하나님 정말 계신가요? 저 너무 힘들어요. 다른 사람들은 정말 행복해 보이는데 이 세상에 저만 너무 힘들어 보여요. 엄마, 아빠, 할머니가 그랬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살아계시다면, 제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지금 당장 제 앞에 7천만 원을, 아니 700만 원만이라도 좀 정말 정말 잘하고 싶었어요.
어떡하지? 전화해봐야 되겠다. 여보세요?
어, 경민스?
난데 혹시 너 돈 좀 있냐?
어, 나 돈 없는데?
아, 그래. 아, 내가 사실은 코인이라는 걸 했는데, 아, 내가 이번에 돈이 조금 모자라서 혹시 빌릴 수 있을까 해서.
어디 쓰려고? 나는 없는데 내 애인이 사업하는 거 알지?
아, 정말?
어, 내 여자친구 소개시켜줄까?
진짜?
알았어, 내가 전화번호 보내줄게.
알겠어. 내가 바로 전화해볼게.
알았어, 전화해봐.
고마워. 됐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미리 씨 맞으시죠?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친구한테 네, 들었는데.
아, 네. 경민 씨.
아, 네, 맞아요.
아, 제 친구한테 연락 받았어요.
아, 네네네네. 혹시 오늘 시간 괜찮으실까요?
아, 오늘이요?
네.
네, 괜찮아요.
아, 정말요?
아, 그럼 이따가 카페거리 할리스에서 6시에 뵐까요?
아, 네네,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아, 네, 늦지 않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자, 이번만 잘하면 돼. 저분이 미리 씨인가? 아, 너무 이쁘다. <laughs> 아, 미리 씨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혹시 경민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여기 편히 앉으시겠어요?
네네.
우와. 혹시 사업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업일까요?
아, 네, 사업하고 있어요.
아, 네. 혹시 저도 좀 가능할까 해서요.
아, 사업 얘기는 이따가 하고, 오늘 친구가 그러는데 자금이 필요하시다고.
<laughs> 네, 네. 아, 네. 조금 필요합니다.
아, 어느 정도 필요하신데요?
한 7천만 원 정도.
7천만 원이면 큰데 어디 필요하신데요?
아, 네, 네. 아, 제가 개인 사정이 생겨가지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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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러세요?
네.
근데 7천만 원을 제가 빌려드리려면 조건이 있어요.
네. 어떤 조건이요?
저랑 같이 사업을 하셔야 돼요.
네, 무조건 할게요.
전도사 사업인데 가능하시겠어요?
전도사 사업? 네, 가능합니다.
시간만 있으면 돼요.
<laughs> 저 시간 진짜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머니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건데 하나님의 교회라고 오셔서 말씀만 들으면 돼요.
네, 네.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은 친구, 지인, 그리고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오셔야 돼요.
네. 네.
이걸 보시고, 이거는 영적인 말씀이에요.
오.
이걸 한번 읽어보시고 하루에 2명씩 네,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네. 2명씩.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 자금을 이체해 드릴게요.
네, 무조건 할게요.
약속하셨어요?
네.
네, 내일부터 뵐게요.
아, 네.
네, 지금 이체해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만 하면 돼.
<laughs> 오예, 7천만 원이다. 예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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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번 주에 나랑 같이 어디 좀 같이 가자.
뭐야, 어디가?
이거 어머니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건데 거기 가면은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도 엄청 많아.
어머니 하나님? 그게 뭔데?
나도 모르는데 같이 가자.
경민아, 지금 뭐라고 했니? 어머니 하나님?
네, 어머니 하나님 말씀인데요.
거기는 이단이야.
이단이요?
이단. 거기는 가면 절대 안 돼.
이단이라고? 이단에 빠지면 안 돼요?
다시는 안 돼, 안 돼.
왜 안 되지? 거기 가면요, 예쁜 사람들도 많고 잘생긴 사람들도 많고 거기 가서 돈도 많이 벌면 저는 결혼도 할 수 있다고요.
거기 가면 영혼이 죽고 우리 가족이 죽고 우리 지옥으로 가는 길이라고.
이단에 빠지면 죽어요? 아니, 저는 살아있는데요?
아니, 영혼이, 우리 영은 살아있어야 돼.
영혼이요?
영이.
그런가?
그런데 가면 영이 죽어버려.
아,
절대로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뭐니? 이거 가지고 있는 거야. 이거 이런 건 가지고 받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아이고,
아, 듣다 보니까 할머니 말씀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코인도 지금 다 떨어지고 있고, 아, 어머니 하나님 말씀도 이상한 것 같고, 아, 네.
다시는 이제 경민아, 이제 거기서 전화 오면 전화도 받지 말고 우리가 그 빌린 돈 어떻게든 우리가 갚아줄게. 그러니까 다시 그분한테 전화 오면 전화도 받지 말고 피해야 돼.
네, 네,
알았지? 우리가 살려면 그래야 돼. 우리 가족이 살아야 돼. 절대로 안 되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가족이 다 어디 갔냐? 우리 경민이를 위해서 기도하자.
어머니 왜요? 어머니, 어머니,
아, 왜 그랬어요? 왜?
우리 경민이가 이단인가 뭐
아우, 왜 그러세요, 어머니?
아유, 진짜
신천지인가
진짜.
3단, 아유, 신천지에 빠졌어요?
빠졌단다.
진짜 어떡한데, 어머니.
아, 큰일 나네.
무슨 이런 걸 어디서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하죠? 기도해야 되겠네. 몸에
어머,
아유,
이거는 웬데요?
빨리 기도하자.
어머 진짜.
기도하자.
아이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으로 이단에 빠져서
우리 부모, 우리 이단에 빠져있는 이 영을 하나님
구원하여
아버지 헤어나지 못합니다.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주여, 이단에
아버지
일어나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옵소서.
빠져있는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 귀하신 나의 늘 가까이 계시니 나 두려움 없네. 내 영이 고날 때, 내 맘 낙심될 때, 내 품에 안기라 주님 말씀하셨네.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할머니와 온 가족의 기도로 오빠는 이단에서 잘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오빠는 창대교회도 잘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은 오빠를 통해 다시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가게 되었고, 오빠는 이단에서 나오고 온 가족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간증을 하게 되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메마른 가슴에 사랑을 깨닫게 해주신 분이십니다.
나의 힘들어 지칠 때 저에게 가족을 주신 고마우신 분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삶의 목적을 몰라서 방황하고 있는 저에게 갈 길을 가르쳐 주신 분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내가 아팠을 때 치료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제가 27살 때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늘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행복하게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가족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제가 힘들고 지칠 때 늘 제 뒤에 있어준 가족, 그리고 나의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셨네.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참 소망이 되셨네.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하나님의 은혜로 오빠의 일은 잘 풀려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취직도 했고 또 결혼 소식도 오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네.